첫방 막방 끝나고 난 내 방으로 가서 바로 장. 우리 엄마가 불러주신 자장가.
이게는
눈앞에 보이는 거 한강.
제발 적당.
I'm the stealer. 심장 가장 깊숙한 곳가 움켜쥔 순간 pull the trigger. 잔인하게 날 쓰러뜨리고 넌 또 사라져.
Best with the boys. 안녕하세요, 더보이즈 케빈입니다. 제가 첫 방이자 막방 쇼챔피언을 찾게 됐습니다. 제가 아쉽게도 지난주에 일 위를 차지했는데 어, 현장에 없어가지고 너무 아쉬웠지만 그래도 아쉬운 만큼 오늘 막방 엔딩 요정까지 재밌게 준비해놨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순간 아쉽게도 지난주 일 등 해가지고 일 등 한 게 아쉽다 생각하는 거가 이게 역시 역시 아, 한국말을 끝, 끝까지 들어야 돼요.
많이 아쉽당. 더 스틸러는 바로바로 어, 아주 드라마틱한 구성이 돋보이는 노래인데요.
오.
힙합 댄스 장르의 곡이고요.
힙합 댄스 장르의 곡이고요.
쫓고 쫓기는 어, 그런 가사가 담긴 곡인데 어, 반전 매력이 있는 딱 브릿지 부분 가사가 나올 때 어?
그 반전 있는 가... 네. 반전.
내 마음이 빼앗겼네? 그걸 깨닫는 순간이 오는 그런 반전 plot twist가 있는 어, 그런 곡입니다.
곡 소개 담당 여기 있어요. 곡 소개 다 부탁드립니다. 원조 곡 설명 한번.
Stealer. 다, 다 말했어요.
아, 잘했어요.
네. 아, 아.
어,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시범 나와주세요. 바로 옆에 있는 제이콥 씨를 나와주세요, 빨리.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포인트 한번 보여줘야죠.
네, 포인트 한번 보여주세요.
오, 육, 칠, and 네, 이게 포인트.
I'm the stealer. 저희가 스토리를 넣어서 저희 그거에 더 집중해서. 왜 계속 고개를 끄덕여요?
응? 맞다고요. 한번 보여주세요.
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할게요.
진짜 계속 찍어주세요. 여기까지 포인트 안무였고요.